배우 강한나가 이전 소속사 판타지오에 이미 계약 해지 통보를 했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다. 강한나는 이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저는 삼월 중순 판타지오와의 전속계약을 해지하기 위한 계약 해지 통보를 했다. 는 글을 올렸다. 이어 그 이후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 연매협의 분쟁 조정 신청을 하고 출석해 관련한 모든 상황에 대해 직접 말씀드렸다. 현재는 연매협의 분쟁 조정 신청에 대한 최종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설명했다. 강한나는 오늘 드라마 아는 와이프가 더 빛나야 되는 제작 발표회 자리에서 전 소속사와 관련된 일로 염려를 끼친 것 같아 많은 분들께 죄송하고 송구스러운 마음이라고 전했다. 강한나는 전 소속사와 관련해 앞으로 쉽지 않은 시간이 있겠지만 진실된 마음과 믿음으로 잘 헤쳐나가 보고자 한다. 면서 곧 방영될 드라마에 더 매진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감사하다. 고 밝혔다. 앞서 판타지오는 이날 이십오일 입장문을 통해 소속 연기자 강한나의 사 개월간의 독자 활동에 대해 법적 대응을 하겠다. 고 알렸다. 강한나는 이날 오후 열린 티비엔 새 수목 드라마 아는 와이프 제작 발표회에서 이에 관한 질문을 받았고 추후 입장을 밝히겠다고 말했다. 판타지오는 지난 사월에도 최근까지도 배우 강한나의 정상적인 연예 활동을 지원하고 진행해왔다며 만약 회사와의 전속계약을 중대하게 위반하는 활동이 진행된다면 전속계약 상의 회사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적법한 절차 안에서 단호하게 법적 사회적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다. 티비엔 새 수목 드라마 아는 와이프는 한 번의 선택으로 달라진 현재를 살게 된 운명적인 사랑 이야기를 그렸다. 강한나는 대학 때부터 모든 남학생이 흠모하는 대상이었고 극중 차주혁, 지성분을 좋아했던 이혜원 역을 맡았다. 티비엔 아는 와이프는 오는 팔월 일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첫 방송된다.